멈추시오. 그대들의 집안에 가난의 연기가 자욱하고 시커먼 가난 귀신이 거실 한복판에 떠리를 틀고 앉아 있는데 어찌 그리 편히 계시는 게요. 내 오늘 밤 깊은 산속 바위 위에서 정진하며 뒤돌을 올리다가 산 아래를 굽어보니 중생들의 집안에 복은커녕 애군만 가득하여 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에 이리 급히 내려왔소. 정신 바짝 차리시오. 지금 그대들의 삶이 왜 그리 고단한지 아시오. 평생을 풍찬노숙하며 자식들 입에 밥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여기며 사느라 그대들 몸은 이미 삭을 대로 삭고 뼈마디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려오는데 정작 손에 쥔 것은 없으니 그 서러움을 내 어찌 모를 리 있겠소. 하지만 절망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오. 이제 그동안의 모진 풍파를 견뎌낸 그대들에게 결실을 맺을 시점이 다가오고 있소. 내 오늘 집안의 탁한 기운을 단칼에 베어버리고 재물운이 폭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여는 비방을 일러줄 것이오. 특히 이번 달에 그대들이 반드시 가까이 해야 할 숫자와 색깔, 그리고 복을 부르는 방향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일러줄 테니 귀하게 들으시오. 이 영상에는 산사의 맑은 정기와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777Hz 주파수가 은은하게 깔려 있소. 굳이 집중해서 보지 못하는 상황이라도 그저 틀어두기만 하시오. 그 소리가 그대들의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상승시키는 경험을 느끼게 할 것이오. 최소한 3번은 반복해서 들으며 귀에 스며들게 하시오. 그리고 아직 소원을 댓글에 남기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 적으시오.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간절히 적으면 내 오늘 밤 그대들을 위해 올리는 기도에 그 마음을 실어 보내겠소. 이것이 곧 보시이고 공덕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 또한 좋은 기운을 나누는 귀한 행동이니 잊지 마시오. 자, 준비되셨소. 이제 본격적으로 가난 귀신을 쫓고 재물복 터트리는 법문을 시작하겠소. 보시오, 그대들 집안에 복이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오? 바로 집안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현관이 막혀 있기 때문이오. 현관은 사람으로 치면 입과 같아서 기운이 들어오는 유일한 통로인데 그곳에 낡고 지저분한 물건들을 쌓아두었으니 복이 들어오려다가도 질겁하며 도망가는 것이오. 당장 일어나서 현관 바닥을 보시오. 1년에 한 번 신을까 말까 한 낡은 신발들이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어지럽게 널려 있지는 않소. 그런 죽은 물건들은 가난 귀신이 가장 좋아하는 은신처가 되오. 낡고 해진 신발은 미련 없이 버리고 지금 신는 신발도 가지런히 정리해야 하오. 그리고 현관을 마주 보고 커다란 거울이 걸려 있다면 그것 또한 큰일 날 일이오. 밖에서 들어오는 천복을 거울이 그대로 반사하여 밖으로 내쫓는 격이니 거울의 위치를 바꾸거나 차라리 가려두는 것이 낫소. 내 아는 어느 보살님은 자식 사업이 하도 안 풀려서 고민이라기에 내가 가서 현관부터 청소하라 호통을 쳤소. 그 보살님이 눈물을 훔치며 며칠을 현관 바닥을 닦고 낡은 우산이며 잡동사니를 다 치웠더니 신기하게도 보름 만에 자식에 막혔던 계약이 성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소. 40대부터 80대까지 나이가 들면 몸 움직이는 것이 귀찮고 무릎도 아파서 청소가 고역인 줄은 내 잘 아오. 하지만 현관 바닥을 깨끗한 물걸레로 닦아내는 행위 자체가 그대들의 앞길에 낀 이끼를 닦아내는 것과 같소. 맑은 소리가 나는 종을 현관문에 달아두는 것도 좋소. 문이 열릴 때마다 들리는 그 맑은 소리가 집안에 고여있는 탁한 공기를 깨뜨리고 재물의 기운을 깨우는 신호가 될 것이오. 6월 15일 같은 길일에 마음을 다해 현관을 정리해 보시오. 가난의 때를 벗겨내야 황금 같은 복이 그 자리에 앉을 수 있는 법이오. 귀찮다 생각 말고 지금 당장 현관으로 가보시오. 그대들의 팔자가 기구한 것이 아니라 기운의 길목이 막혔을 뿐이니 이 노승의 말을 믿고 실천해 보시오. 주방은 예로부터 집안의 재물을 상징하는 곳간과 같소. 그런데 그곳에 가보면 이가 빠진 그릇이나 금이 간 컵을 아깝다고 그대로 쓰는 중생들이 태반이오. 보시오. 그릇에 금이 갔다는 것은 재물이 새어나가고 있다는 징조와 같소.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담아도 그 기운은 이미 상해버린 것이니 아까워하지 말고 당장 신문지에 싸서 버리시오. 가난 귀신은 그런 깨진 틈새를 타고 들어와 그대들의 곳간을 갉아먹소. 그리고 주방에서 가장 날카로운 기운을 뿜어내는 것이 바로 칼이오. 칼을 아무렇게나 조리대 위에 올려두거나 칼끝이 사람을 향하게 두면 그것이 곧 살기가 되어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해치게 되오. 칼은 반드시 보이지 않는 서랍이나 칼꽂이에 깊숙이 넣어 보관해야 하오. 쌀통의 위치 또한 중요하오. 쌀은 곧 돈인데 쌀통을 습기가 많고 어두운 곳에 방치하면 재물 기운이 썩어버리오. 쌀통 아래에 붉은 종이나 붉은 봉투를 하나 넣어두면 화생토의 원리에 의해 재물이 마르지 않는 비방이 되오. 내 이른이 넘은 한 처사님을 보았는데 평생 돈이 모이지 않아 고생하더니만 주방에 가보니 설거지통에는 항상 그릇이 쌓여 있고 가스레인지 주변은 기름때로 얼룩져 있었소. 내가 불호령을 내려 주방을 빛나게 닦으라 했더니 그 처사님 말하기를 주방이 밝아지니 마음도 밝아지고 희한하게 여기저기서 일거리가 들어온다며 허허 웃더이다. 50대 이후에는 소화력도 떨어지고 기력이 예전만 못해 주방일이 힘들겠지만 주방을 청결히 하는 것은 가족의 생명줄을 잡는 것과 같소. 6월 25일 즈음하여 주방 찬장을 한번 뒤집어 보시오. 쓰지 않는 낡은 플라스틱 통이나 오래된 양념들을 과감히 정리하면 그 비워진 공간만큼 새로운 금전의 기운이 채워질 것이오. 그대들의 삶이 고단한 것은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런 사소한 기운의 흐름을 놓쳤기 때문이니 이 노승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경책할 때 귀담아 들으시오. 재물운을 부르는 것은 대단한 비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색깔과 숫자만 잘 써도 충분하오. 명리학에서 말하는 오행의 이치는 참으로 오묘하여 그대들에게 부족한 기운을 색으로 채워주면 멈췄던 운의 수레바퀴가 다시 굴러가기 시작하오. 2026년 병오년은 붉은 말의 해라. 그 기운이 아주 뜨겁고 강하오. 이럴 때는 금전의 기운인 황금색이나 기력을 보강해주는 붉은색을 적절히 활용해야 하오. 지갑 속에 노란 종이 한 장을 예쁘게 접어 넣어두거나 붉은색 실을 손목에 살짝 감아두는 것만으로도 나쁜 액운을 막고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할 것이오. 숫자는 3과 8을 가까이 하시오. 3은 생명의 시작이자 성장을 의미하고 8은 끊이지 않는 재물의 순환을 상징하오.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나 복권을 살 때도 이 숫자들이 포함된 날짜나 번호를 눈여겨보시오. 8월 3일이나 8일 같은 날이 그대들에게 큰 기회를 줄 수도 있소. 40대에서 80대까지는 몸 안에 양기가 점차 빠져나가는 시기라 따뜻한 기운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오. 잠을 잘 때도 머리를 동쪽이나 남쪽으로 두고 자야 산의 정기를 온전히 받을 수 있소. 서쪽으로 머리를 두면 지는 해의 기운을 받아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재물 운세도 저물게 되어. 내 산 아래에서 만난 한 중생은 만년 과장이었는데 내가 일러준 대로 베개 아래에 숫자 8을 적은 부적을 넣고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잤더니 석 달 만에 승진 소식을 들고 찾아왔소. 이처럼 작은 변화가 운명의 물길을 바꾸는 법이오. 그대들이 평소에 쓰는 수저나 그릇 하나도 가급적이면 밝은 색으로 바꾸어 보시오. 어두운 색깔은 가난 귀신이 숨어들기 좋으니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소. 기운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반드시 존재하고 그대들의 삶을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오. 이제 내 아주 특별한 비방을 하나 일러줄 테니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시오. 가난 귀신은 음한 기운을 좋아하여 구석지고 습한 곳에 자리를 잡소. 이들을 몰아내는 때 가장 영험한 것이 바로 붉은 팥과 천일염이오. 팥은 예로부터 양기를 품고 있어 귀신을 쫓는데 으뜸이라 하였고, 소금은 모든 부정한 것을 씻어내는 정화의 상징이요. 작은 종이컵에 천일염을 가득 담아 현관 모서리나 거실 구석진 곳에 두어 보시오. 그러면 그 소금이 집안의 탁한 습기와 가난의 기운을 빨아들일 것이오. 소금이 딱딱하게 굳거나 색이 변하면 그것이 액운을 대신 받아낸 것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변기에 버리고 새 소금으로 갈아주면 돼요. 또한 작은 주머니에 팥 7알을 넣어 문지방 근처나 침대 밑에 두면 잠자는 동안 그대들을 괴롭히던 악몽이나 금전적 불안감이 사라지는 경험을 할 수 있소. 어느 60대 보살님은 밤마다 가위에 눌리고 돈 걱정에 잠을 못 이루었는데 내가 일러준 대로 소금 단지를 현관에 두었더니 그날부터 마음이 편안해지고 희한하게 빌려주고 못 받았던 돈이 들어왔다고 좋아했소. 40대부터 80대까지는 건강이 곧 재산인데 이 소금과 팥 비방은 재물운뿐만 아니라 병마를 쫓는데도 큰 도움을 주오. 몸이 자꾸 무겁고 기운이 없을 때는 굵은 소금을 한 줌 넣은 물로 발을 씻어보시오. 발바닥에 쌓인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면서 몸에 생기가 돌고 운의 흐름이 맑아질 것이오. 7월 7일이나 7월 17일 같은 날에 이 비방을 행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되어 이 노승이 산에서 수없이 증명한 비방법이니 믿고 행해보시오. 돈 드는 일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니지 않소. 그저 그대들의 정성이 조금 필요할 뿐이오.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하여 그대들의 곳간을 채워줄 것이오. 가난 귀신이 발붙일 곳 없게 집안을 맑은 양기로 가득 채워보시오. 자, 이제 띠별로 다가올 재물 운세를 살펴볼 터이니 본인의 연도에 맞춰 귀하게 들으시오. 2026년 병오년은 변화의 바람이 아주 거세게 불어올 것이오. 먼저 1960년 경자생 쥐띠 분들은 그동안 막혔던 금전의 물길이 트이는 해가 될 것이오. 특히 9월 15일 이후로 생각지도 못한 유산이나 보상금 같은 큰 돈이 들어올 운세이니 문서 관리를 철저히 하시오. 1972년 임자생 쥐띠 분들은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제안이 올 것인데 너무 서두르지 말고 10월 10일경에 결정을 내리면 재물이 쌓일 것이오. 다음으로 1962년 임인생 범띠 분들은 호랑이가 산을 내려와 넓은 벌판을 달리는 격이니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명예가 올라가면서 돈은 자연히 따라붙게 되어 있소. 다만 무릎이나 허리 건강을 조심해야 그 복을 누릴 수 있소. 1974년 갑인생 범띠 분들은 동업보다는 단독으로 추진하는 일이 길하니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마시오. 1952년 임진생 용띠 분들은 노후 자금이 안정되는 시기이며 자식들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려올 것이오. 1964년 갑진생 용띠 분들은 부동산이나 땅과 관련된 운이 강하니 2월이나 6월 중에 좋은 기회가 오면 놓치지 마시오. 1976년 병진생 용띠 분들은 불의 기운이 강해지는 해라 성격이 급해질 수 있으니 마음을 다스려야 재물이 나가지 않소. 1954년 갑오생 말띠 분들은 본인의 해를 맞이하여 기운이 넘치나 과유불급이라 했으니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오히려 큰 복이 들어오. 1966년 병오생 말띠 분들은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해이니 담대하게 나아가시오. 1978년 무오생 말띠 분들은 인덕이 많아지는 해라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재물이 늘어날 것이오. 40대부터 80대까지 각자의 팔자가 다르나 하늘은 공평하여 누구에게나 한 번의 큰 기회는 반드시 주오. 이번 병오년이 바로 그대들에게 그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이 노승의 말을 등불 삼아 당당히 걸어가시오. 비방도 중요하고 운세도 중요하지만 가장 본질적인 것은 그대들의 마음가짐이요. 명리학에서는 인성이 바로 서야 재성을 감당할 수 있다고 가르치오. 그릇이 깨져 있으면 아무리 하늘에서 재물의 비를 내려주어도 담을 수가 없는 법이오. 평소에 남 탓만 하고 나는 왜 이리 복이 없을까 하며 한숨만 내쉬면 가난 귀신은 그 한숨 소리를 먹고 더 크게 자라나오. 이제부터는 입버릇을 고쳐야 하오. 아침에 눈을 뜨면 나는 참으로 복이 많은 사람이다. 오늘 나에게 큰 재물운이 들어온다라고 세 번 크게 확언해 보시오. 말은 파동이고 에너지라 그대들이 내뱉은 말이 우주를 돌아 다시 그대들에게 현실로 돌아오는 것이오. 내 산 아래에서 평생을 가난하게 살던 한 노파를 보았는데 그 노파는 매일 아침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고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의 인사를 건넸소. 내가 물었소. 어찌 그리 싱글벙글하오 하니 내 비록 가진 것은 없으나 남에게 줄 웃음은 있으니 이 얼마나 부자냐고 답하더이다. 신기하게도 그 노파의 자식들이 하나같이 성공하여 나중에는 동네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소. 이것이 바로 마음 보시의 힘이요. 50대 이후에는 마음의 병이 몸의 병으로 오기 쉽소. 화를 내면 간이 상하고 슬퍼하면 폐가 상하여 재물운도 함께 꺾이오. 항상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이 최고의 재물 비방임을 잊지 마시오. 6월 초하루부터 일주일 동안만이라도 남의 험담을 멈추고 칭찬만 해보시오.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금전의 기운이 맑아지는 것을 단번에 느낄 것이오. 그대들의 고단한 삶을 위로하는 것은 술도 담배도 아니오. 오직 그대들의 맑은 영혼과 긍정의 기운만이 진정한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오. 이 노승이 산속 법당에서 매일 아침 종을 치며 비는 것도 바로 중생들의 마음 평화요. 마음이 부자여야 진짜 부자가 된다는 천기누설을 가슴 깊이 새기시오. 이렇게 이번 달 집안의 가난 귀신을 쫓아내고 재물복을 터트리는 비방법을 모두 일러주었소. 현관부터 주방까지 집안 곳곳을 살피고 팥과 소금으로 부정한 기운을 씻어내며 무엇보다 그대들의 마음그릇을 넓게 펴는 것까지 하나도 허투루 들을 것이 없소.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현관의 낡은 신발을 버리고 주방에 깨진 그릇을 치우며 붉은색과 숫자 3과 8을 가까이 하시오. 그리고 매일 아침 긍정의 확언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병오년의 뜨거운 재물 기운이 반드시 그대들의 집안을 따뜻하게 비출 것이오. 만약 이번 달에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이 있는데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적으시오. 그대들이 적은 그 한 문장이 산골 노승의 기도문이 되어 하늘에 닿을 것이오. 댓글을 적고 서로의 소망을 응원하는 그 마음이 바로 커다란 복덕방을 만드는 일 아니겠소. 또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시오. 이것은 단순히 영상을 보는 것을 넘어 이 노승과 인연의 끈을 맺는 것이고 정기적으로 올라오는 천기누설의 비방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는 복을 짓는 일이요. 주변에 고생하는 지인이나 자식이 있다면 이 영상을 슬쩍 보내주어 보시를 실천해 보시오. 복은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고 고이면 썩는 법이요. 40대에서 80대까지 힘든 세월 잘 버텨오셨소. 그대들의 눈물 젖은 빵과 땀방울이 헛되지 않도록 내 오늘 밤에도 차가운 바위 위에서 정성을 다해 기원하겠소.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영상을 본 모든 중생의 가난은 물러가고 금전의 비가 쏟아지게 하소서. 그대들의 앞길에 서광이 가득하길 빌며 이만 물러가겠소. 부디 평안하시오.